안녕하세요. 영재암입니다. 2019년 2월 3월 양력이에요. 그 양력 2, 3월 운세의 닭띠분들, 이 닭띠분들은 가장 두드러진 특징의 운세가 2, 3월의 운세가 뭐냐면, 집을 나가신 식구, 그게 자식이 됐든 아니면 형제분들이 됐든 왜 소식을 못 들어서 아니면 소식을 기다리고 계신다거나 그러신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 소식이 조금 오는, 그리고 소식을 듣게 되는 그런 운이 들어있어요. 그게 닭띠분들의 특징이거든요. 그래서 반가운 소식이었으면 더 좋겠고 아니면 조금 언짢은 소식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기다리고 바라고 간절하게 그렇게 좀 기다리셨던 분들한테는 아마 달가운 그런 운일 수도 있죠. 그런 경우일 수도 있고요. 금전운은 손재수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벌어서 들여오는 돈보다 있는 돈도 나가지는 격이기 때문에 금전관리를 좀 잘해야 된다는 그런 운세고요. 애정운에서도 화합수보다는 이별수가 더 많이 들어있기도 해요. 그러니까 만약에 다툴 일이 있으시다 그러면 이 정유월 달을 좀 고비를 양력으로 2월, 3월 고비를 좀 잘 넘겨보셔야 되는 그런 위험 수위의 달이시거든요. 좀 조심하시고요. 39세 신유생 분들과 63세 정유생 분들이 특히 이 운세에 많이 작용을 합니다. 그러니까 좋은 것보다는 안 좋은 면을 잘 슬기롭게 넘어가셔야 행복하실 수 있을 거니까 마음 좀 든든히 잡수시고 넓은 마음으로 2, 3월 잘 넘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재암이었습니다.